안녕하세요. 잇츠다꾸타임입니다. 짠! 오늘은 다빛 프로젝트에서 스티커가 왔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와, 내가 좋아하는 원스다. 원형 스티커 이거 하나 있고, 와, 이거 조각 스티커. 꿈 여행 내내 밝은 빛이 함께하길, 요 문구랑, 그 다음에 요것도 조각 스티커. 귀엽죠? 오, 요것도 스티커인데 이거 보세요. 칼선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오, 리스트. 귀엽다. 이제 2021년이 또 진짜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새해 관련된 스티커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나 봐요. 짜잔. 오, 되게 많다, 뭐가. 일단 요거 두 개는 엽서 같죠? 엽서인데, 엽서 아니다. 뭐야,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는 뭐지? 이게 엽서다. 여러분, 여기도 원스 하나 들어가 있고, 아까 원스랑 또 달라요. 헉, 예뻐. 크리스마스에 일어나는 기적과 선물들은 우리에게 우연히 오는 게 아니야 라고 이렇게. 우와, 너를 사랑하는 많은 이들의 사랑과 기도가 차곡히 쌓여 너를 위한 기적의 선물이 된단다. 이렇게. 우와, 엽서예요. 엽서인데 되게 동화처럼 이렇게 연결되게 써놨어요. 그리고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건 뭐지? 야, 산타 마을이란 제목의 스티커인데 헉, 너무 예쁘다. 미쳤다. 오, 이거는 뭐야? 크리스마스 이브닝. 우와, 아까 이게 엽서인 줄 알았는데 여기다가 습구를 해주면 되는 거였어요. 대박. 한 번만 볼까요? 오, 너무 예뻐. 그쵸? 여기다가 얘네들을 붙여서 습구한다. 우와. 우와. 완전 큰 조각 스티커 하나랑, 오, 이렇게 또 조그만 조각 스티커. 요거는 아까 그거잖아요. 엽서에 있던 그건데 그 조각 스티커로. 와, 이 밑에 이렇게 코멘트가 있는 게 너무 귀엽다. 그쵸? 우와. 이거는 Present Forest라고 해가지고 숲에서 이렇게 선물 주고받고 하나봐요. 이것도 당연히 뒷대지가 이렇게 있고, 와, 이건 뒷대지 꼭 써주고 싶게 생겼다. 그리고 펄도 여러분 보세요. <gasps> 대박. 너무 예뻐. 눈이 멀 것 같아요. <laughs> 겨울 길거리 모양을 <laughs> 나타내는데 진짜 현실 반영이다. 구세군.
구색은 있고, 요즘은 이렇게 우체국에 우체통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넣나요? 그 편지를 요즘 안 써봐서 모르겠네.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가지고요. 너무 만족합니다. 산 거 다 만족하고 또 요것들로 예쁜 다꾸를 해볼게요.
짠! 짜잔! 제가 구룽지 작가님의 마켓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들어가서 샀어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뽑은 편지랑 때부터 같이 보실까요? 크리스마스 봉봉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일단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엽서, 너무 귀여운 콧물 흘리는, 그리고 이거는 명함, 늘 넣어주시는 명함이죠? 오, 요거는 그냥 크리스마스 네모 스티커네요. 우와, 뭐야? 이건 빅 스티커고 Happy Birthday. 하, 너무 귀엽다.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 요정. 하, 너무 귀엽다. 얘도 펄이 보세요. 빠바밤 빠바밤. 와, 진짜 영롱해. 와, 스노우볼까지 너무 귀엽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겨울밤 이야기라고, 얘는 펄이 안 들어갔는데 너무 귀엽죠? 이런 선반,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콧물 흘리고 있어. 눈물 찔찔. 그리고 눈 내린 숲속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예쁘죠? 눈 내린 숲속 마을. 와, 올겨울은 저는 진짜 스티커 부자네요. 짠! 그래서 구룽지 작가님한테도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 일단 <gasps> 너무 귀엽다. 순대. 순대 실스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칼선도 다 들어가가지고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놨고, 이렇게 유테거든요. 테가 조금 있어요. 그래가지고 투마치 다꾸 할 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랑 가을이 거랑 가을이도 귀여워. 의심스, 킁킁스, 똘망스. 이렇게 무슨 말인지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이렇게 왔고, 귀엽다. 검은색이라서 제가 흰색 펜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뭐지? 이게 겉에가 흰색이 아니고 지금 완전 연한 핑크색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대박. 그리고 짜잔! 내가 좋아하는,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조각 스티커. 그리고 요것도 버리지 않고 쓰겠습니다. 행내하우스. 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스케치북에다가 행내 그리고 순대, 춘자, 가을이까지. 우와, 너무 예쁘다. 표정, 후후, 탐정인가? 그 다음에 순대. 순대는 누워있을 때도 캔을 생각하나봐요. 참치캔. 참치가 아니고 그거 고양이들 먹는 거. <laughs> 가을이 둘이 들어가 있고, 귀여워. 느낌 있다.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플 때 얼마나 우는지 나도 이거를 알기 때문에 오늘도 사실 모카 병원 갔다 왔거든요. 귀 때문에 이거 써줘야겠네. <laughs> 귀여워. 와, 이거 진짜 칠판에다가 그려놓은 것 같다, 느낌이. 그쵸? 요렇게 사각팩도 봤습니다. 봤더니만 2등을 했대요. <laughs> 저 진짜 뭐 사면서 이렇게 빨리 산 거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기뻐가지고 와, 진짜 내가 생각해도 빨랐다고 생각했는데 2등이라고 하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이 이름이 새겨진 거는 뭐든지 갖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너무 웃기죠? 딱 행내하우스가 여기 박혀있어요. 너무 예쁘다. 그쵸? 가을이. 일로 봐도 가을이, 절로 봐도 가을이. 이렇게 깔끔하게 D링으로 딱 와가지고 와, 색감 완전 진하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머플러에 가을이라고 딱 이름까지. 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
짜잔! 오늘은 커버린 꼬마 상점에서 택배가 왔어요. 중등기가.
그래서 같이 볼게요.
작가님의 편지, 손편지가 들어있고, 우와, 그림까지 그려주셨어. 덤스까지 볼게요. 귀여워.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인형 버전. 너무 귀엽다, 인형 버전. 그리고 요거는 매번 주시는 거고, 멜멍이들, 멜리랑 왕멍이 이렇게 하나 왔고, 아, 목이 왜 이렇게 잠겼지? 이거는 사각 스티커들 이렇게. 아, 귀여워. 짠! 이렇게 뒷대지 하나에 스티커 4장을 샀거든요. 뭘 샀냐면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집에서 <clears throat> 따뜻한 데 앉아가지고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이불 누가 더 가지고 가냐. 그리고 이렇게 잠자고 있고 귤 먹고 TV 보고 약간 요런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사봤고, 그 다음에 이제 산타, 멜멍이 산타들이 우와 너무 귀엽다. 누구한테 줘야 되는지 막 편지도 쓰고 선물 갖다 놓고 약간 요런 거네요. 크리스마스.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떻게 이러지? 막 코 달아주려고 하고 있네요. 멜리가 왕멍이한테. 귀엽다. 트리도 너무 조그맣고 귀엽고 이 눈 결정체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에 라스트로는 요거 선물이랑 오너먼트인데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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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처럼. 그래가지고 꾸밀 때 같이 옆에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않고 하루몽 작가님의 겨울팩인가? 12월 달인가? 를 샀거든요. 중등기로 해가지고 좀 늦게 왔지만 같이 보실게요. 아, 너무 귀엽다. 이것도 잘라가지고 투머치에 써줘야겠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같이 보실게요.
그러려면 잘 잘라야 돼. 너무 귀여워. 어떡해. 칼선이 다 들어갔어, 애들이. 칼선이 다 들어가가지고 조금 밀렸는데, 좀 밀렸어. 밀렸지만, 이거 요즘 초점을 못 잡네, 카메라가. 왜 이래? 요렇게 귀여운 뽀짝이 아기들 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덤스 조각 스티커네요. 네모 조각 스티커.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조각 스티커. 귀엽다. 귀여워. 그냥 보기만 해도 귀엽다. 와, 이거 아까 봉투에 있었던 메리 크리스마스 조각 스티커고요. 이거는 제가 그냥 따로 샀었던 건가? 몽이의 그 두 번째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클리닝, 청소하는 거. 그래서 청소할 때 써주려고 요걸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뒷대지도 너무 귀여워. 우와, 감귤. 반딱반딱한 요런 재질에 되어 있고 너무 귀엽다. 귤이 진짜, <laughs> 진짜 같아요. 귀여워. 귀엽잖아. 걸어다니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눈사람도 <laughs> 눈 봐. 너무 귀여워. 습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뒷대지까지 마련돼 있고, 너무 귀엽다. 이런 진짜 이게 벽난로 찐이잖아요. 옛날. <gasps> 와, 이런 뭐지? 이런 패턴, 체크 패턴에 테이블 식탁보도 너무 예쁘고, 트리 아까 여기 보셨잖아요. 큰 거. 그거 이제 작은 버전인가 봐요. 와, 포장마차도 있다. 포차도 있고 애들 막 걸어다니는 거. 와, 이거 길거리 습구해줘도 너무 예쁘겠는데? 뒷대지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라스트로는 짜잔! <gasps> 와, 이건 트리를 진짜 꾸며야 될 것 같아. 꾸미기 전인가 봐. 얘네들이 이제 꾸미고 시작하는 거다, 그쵸? 야, 너무 귀여워. <gasps> 뒤에 이렇게 돼 있다. 우와, 습구하기 좋겠다. 오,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해서 하루몽 작가님 거에서는 제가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